최근 게임 산업 부문에서 흥미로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전 세계 게임 팬들이 기다리던 초대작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프로젝트의 최신작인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의 판매량이 의외로 낮았던 것이죠. 일본 내에서는 첫 주 판매량이 약 26만 장밖에 되지 않았으며 2주차는 판매량이 상당히 감소하여 약 2만 4천 장으로 급감했고, 영국 시장은 초동 판매는 제법 좋았지만 2주차 판매량은 전주 대비 30%나 빠져버렸습니다. 이는 전작들에 비해 아주 낮은 흥행으로 리메이크 프로젝트의 첫 작품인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는 일본에선 첫 주 70만 장을 팔았으니 3분의 1 떨어진 것이며, 바로 전에 나온 파이널 판타지 16의 첫 주 판매량이 33.6만 장이었으니 약 22% 하락한 것이며, 시리즈 중 가장 잘 팔린 8편의 첫 주 판매량이 195만 4천 장이었으니 전성기의 12% 수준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왜 이런 사건이 벌어졌는지 많은 분들께서 저마다의 분석을 하시는데, 개인적으로는 게임 산업의 패러다임의 변화 그리고 유저 행동의 변화라 보고 있습니다. 즉 고객의 패턴이 바뀐 것이죠. 이번엔 기술과 비즈니스란 관점에서 파이널 판타지 7의 부진에 관한 이야기, 나아가 앞으로의 게임 산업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현재 소니, 정확히는 SC이지만 편의상 소니라고 하겠습니다. 소니의 비즈니스는 자사의 독점 IP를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한 후 일정 기간 후에 PC판을 발매하고, 타사가 개발한 게임은 개발비를 지원하여 일정 기간 동안 플레이스테이션에 독점으로 출시합니다. 일정 기간이 지나면 그 게임이 다른 플랫폼으로 발매되는 것이죠. 여기서 키워드는 일정 기간입니다. 예전엔 자사 IP는 완전 독점이었으며 개발비를 지원한 게임도 완전 독점이었거든요. 그런데 소니는 왜 전략을 바꿨는가? 완전 독점을 할 경우 개발비 손실분을 다 물어줘야 하는데 이 경우 너무 부담이 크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요즘 게임이 잘 안 팔리는 거죠. 그러니 일정 기간 동안만 독점으로 진행하고 게임을 빨리 하고 싶은 사람들이 기기를 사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엔 이런 마케팅 전략이 잘 안 먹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소니의 게임 산업 부문은 전반적인 위기입니다. 2024년 2월 27일 소니는 사원 900명을 해고함과 동시에 영국 스튜디오를 완전히 폐쇄해버렸습니다. CEO가 방문한 뒤 얼마 안 되어 일어난 일로 이유는 인건비 때문이라고 하네요. 소니는 체질을 금융에서 콘텐츠로 변경하면서 게임과 엔터테인먼트 부문의 매출이 반 이상을 차지하는 회사가 되었어요. 이런 회사가 콘텐츠 제작 부문을 구조조정한다는 이야기는 성장 동력을 깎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란 겁니다. 이런 신호가 연이어 켜진 와중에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라는 상징성 있는 제품의 판매마저 부진하니 소니 위기설이 다시 고개를 드는 것이죠. 그럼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대체 이 게임이 뭐길래 소니 위기설까지 나오는가?
파이널 판타지 7 이하 파판 7은 상징성이 정말 큰 게임입니다. 소니만이 아니라 게임 산업 전반의 말이죠. 90년대 중반 소니는 플레이스테이션을 출시하면서 업계의 제왕 닌텐도에게 도전장을 던지는데 패미컴과 슈퍼 패미컴으로 천하를 잡은 닌텐도는 결코 쉬운 상대가 아니었죠. 하지만 한 게임이 닌텐도 진영을 버리고 소니로 옮겨가면서 시장의 흐름은 소니로 급격하게 쏠렸습니다. 그게 바로 97년에 발매된 대작 파이널 판타지 7이었던 겁니다. 사람들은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너나 할 것 없이 플레이스테이션을 구매했고 이렇게 시장이 커지자 너나 할 것 없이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개발을 시작하면서 소니는 황금기를 맞이하지요. 이렇게 게임사에 남을 상징성을 가진 작품이니 FF7 리메이크도 주목을 받았던 건데 첫 작품인 2020년작 리메이크는 나름 반응이 좋았지만 4년 만에 나온 두 번째 작품인 리버스의 성적은 안 좋은 겁니다. 가뜩이나 소니 위기설이 나오는데 상징적인 타이틀마저 이러니 관련 애널리스트, 경제 전문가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질문! 대체 왜 파판 7 리버스는 안 팔리는 걸까요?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기업이 아니라 고객, 유저의 행동 패턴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면 게임은 정말 잘 만들었거든요. 그러니 게임의 완성도로만 분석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자, 왜 소니는 독점 게임 마케팅을 하는 걸까요? 그들이 그렇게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독점 게임 하나만 유치해서 고객이 모이면 그 성공을 보고 게임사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달려들고 이렇게 소프트웨어가 많아지면 게임기도 잘 팔렸기 때문이죠. 이게 소니의 성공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드 파티의 관계 개선에만 힘썼죠. 반면 시장이 위로 밀려난 닌텐도는 달랐어요. 그들은 한때 자기 게임기로 게임을 내게 해달라고 졸랐던 회사들이 자신을 버리는 경험을 오랜 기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드 파티보다 자사의 게임에 더 집중하기 시작했죠. 이후 닌텐도는 자기 게임기 설할 수 있는 자사의 게임을 만들고 소니는 유망 타이틀을 끌어와서 자기 게임을 사도록 유도하는 전략을 취했지요. 물론 자신들도 게임을 만들긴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의 성공을 이끈 것은 항상 서드 파티의 게임이었습니다. 파판 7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런 상황이 점점 바뀌어갑니다. 8, 90년대만 해도 2명에서 30명만 있으면 만들던 게임은 현재는 수천 명이 투입되어 하는 인건비가 크게 부담되는 비즈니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업부는 사업을 더욱 꽉 틀어쥐었지요. 과거에는 게임 개발 기간을 개발팀이 어느 정도 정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회사가 정한 기간 내에 반드시 출시합니다. 설령 게임을 다 만들지 않았더라도 말이죠. 대신 과거와는 달리 요즘은 온라인으로 수정, 패치를 할 수 있으므로 이후 문제점이 있으면 패치라는 식으로 해결하죠. 심지어 사이버펑크 2077 같은 게임은 무려 2년이 지난 뒤에서야 멀쩡한 게임이 되었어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럼 게임 가격을 올려서 충분한 기간을 잡고 제대로 된 게임을 만들면 안 되는가?
그런데 그게 안 돼요. 게임 가격을 올리는 것은 소비자 저항이 너무 큽니다. 심지어 판매량에도 영향을 주지요. 세상에는 중고 게임이란 게 있으니까요. 가격이 비싸면 기다렸다 사는 사람들이 더욱 늘어납니다. 그래서 게임계는 늘어나는 인건비, 고정된 소매가를 해결하는 것이 지상과제가 된 지 오래입니다. 쉽게 말해 원가 관리가 빡세진 거죠. 그래서 일단 게임을 낸 후 패치로 완전판을 만들거나 혹은 일부러 게임의 내용을 쪼개낸 후 추가 결제, DLC를 판매하여 수익을 충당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상황이 되자 다른 성향의 고객이 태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일단 구작 게임을 하면서 계속 기다리다가 게임이 완전해지면 그때 사는 것이죠. 실제로 나중에는 DLC까지 포함한 완전판을 싸게 판매하니 기다릴 수만 있다면 충분한 이익을 봅니다. 이런 성향을 코로나가 더욱 자극하죠. 코로나로 인해 출시 시기를 놓친 게임들이 2023년 말부터 2024년 초에 걸쳐 연이어 출시되자 사람들은 할 게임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신작 게임을 고르고 또 고르게 되었죠. 유저 수는 고정되어 있는데 경쟁자는 늘어난 상황. 리버스는 바로 이런 상황에 놓인 겁니다. 앞에서 게임사들이 인건비를 메우기 위해 노력했다고 했죠? 파판의 개발사 스퀘어에닉스는 이런 식의 방법을 썼습니다. 우선 하나의 게임을 3개로 쪼갭니다. 그리고 첫 작품인 리메이크는 PS4 본편이 기간 독점으로 발매되죠. 2001년 독점이 풀리는 시점에서 추가 시나리오가 DLC로 발매되는데 소니는 DLC를 6개월 독점으로 구매합니다. 단 PS5 독점으로 말이죠. 이렇게 리메이크는 업그레이드 되어 PS5로 다시 출시되었고 PS4는 이 시점에서 버려진 겁니다. 그래서 일부 팬들은 추가 스토리를 즐기기 위해서 PS5를 구매해야 했죠. 이후 6개월 뒤에 스퀘어에닉스는 이를 에픽게임즈 스토어에 독점 발매하고 6개월 뒤인 2022년 대중적인 플랫폼인 스팀으로 출시하지요. 즉 스퀘어에닉스는 독점의 독점으로 개발비를 충당한 것이고 소니는 DLC를 PS4로 출시하지 않고 PS5 독점으로 내서 사람들이 PS5를 구매하도록 유도한 것이죠. 그리고 4년 뒤인 2024년엔 후속작인 리버스가 발매됩니다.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스퀘어는 리메이크와 리버스를 합친 twin pack을 저가에 판매합니다. 만약 지금 시작한다면 기다렸다 이걸 사는 게 더 낫겠죠. 자, 이런 일련의 흐름을 보면서 고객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이건 온전히 저 혼자만의 생각이지만 파판 7 리메이크의 마지막 타이틀은 높은 확률로 리유니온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지금까지 행태를 보면 2025년에 DLC를 발매하고 이후 에픽스토어 독점을 거친 후에 2028년이 되어서야 마지막 작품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세 작품을 묶은 패키지를 저렴하게 팔겠죠? 그럼 고객에겐 선택지가 생깁니다. 바로 사는 것과 기다리는 것. 이게 다른 게임이면 수년간 기다리는 게 이상할지 몰라도 리버스는 엄밀히 말해서 전작인 리메이크 여운이 남아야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즉 4년 뒤에 또 해야 합니다. 4년 동안 게임의 내용을 기억하고 그 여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 테니까요. 그러니 유저들은 기다릴 수 있는 거죠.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소니입니다.
PS5가 발매된 것이 2020년이죠. 그렇다면 PS6가 2028년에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정말 까딱 잘못하면 PS6로 오리지널 DLC가 나오거나 혹은 그때 그래픽이 더 좋아진 파판 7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지금까지 그래왔으니까요. 그렇다면 기다리는 것이 익숙해진 게이머들 중에는 4년을 기다리는 것도 가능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정말 지금은 역사에 남을 명작 게임이 한 달에 몇 개씩 나오는 시장이니까요. 물론 리메이크 첫 작품을 해보고 이건 내 취향이 아니라며 포기한 사람도 있겠지만요. 결국 이는 스퀘어에닉스의 실수죠. 그리고 소니의 실수이기도 합니다. 소니는 자사가 개발한 독점 게임을 PC로 출시합니다. 이유는 개발비를 메우기 위해서인데요. 이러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닌텐도는 믿음이 있지요. 닌텐도의 게임은 오로지 닌텐도 게임기로만 낸다는 믿음. 그래서 사람들은 스위치 게임은 기다리지 않고 바로 구매하죠. 하지만 소니는 갈라져요. 게임기로 바로 하고픈 사람들, 그리고 PC판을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 최근 멀티 플랫폼으로 낸 게임들의 초동 매출이 흔들리는 이유가 저는 이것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난스러울 정도로 기간 독점과 추가 프로 마케팅을 한 파판7은 이 영향을 더욱 강하게 받은 거고요. 모든 파판7 팬이 아니라 정말 당장 하고픈 사람만 하는 겁니다. 이게 매출 하락의 배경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부적인 면을 보면 자잘한 실수가 눈에 보이네요. 맨 처음에 고객 행동 패턴이란 말을 한 것 기억나시나요? 엔터테인먼트 제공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거나 고객이 원하는 이야기를 제공하거나. 그런데 자기가 하고픈 이야기를 할 때도 상대를 항상 의식해야 하는데 이번 작품은 그게 잘 안 된 것 같아요. 2020년 플스4로 독점 발매된 리메이크를 산 사람들은 후속작을 플스4로 안 내줄 거란 생각은 했을지 몰라도 설마 리메이크에 추가 콘텐츠를 붙여서 PS4를 버리고 PS5로만 내줄 줄은 몰랐을 겁니다. 이 프로젝트의 제작비를 일부 지원한 것이 소니이니 아무래도 소니의 의사가 강하게 반영되었겠죠. 이러면 유저들, 아니 저 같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느냐? 게임기는 일정 연도가 지나면 바꿔줘야 합니다. 그런데 스팀, 에픽 같은 플랫폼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컴퓨터만 있으면 됩니다. 그렇다면 저 같은 사람들은 나중에 또 사야 하는 플레이스테이션보다는 스팀, 에픽을 더 선호하겠죠. 즉 유저 경험을 망쳐버린 겁니다. 또 하나는 소니의 내부 공정관리 및 고객 대응인데요. 이번 작품의 리버스는 소니의 실수로 인해 플레이 디스크와 install 디스크의 프린팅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소니는 이에 대한 리콜 등의 조치를 현재까지 취하지 않고 있죠. 이는 여러 가지 시사합니다. 소니 같은 대기업의 내부 OEM 프로세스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하고 이로 인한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비용을 투자할 필요가 없다는 의사 표시이기도 하지요. 즉 게임은 되니까 그냥 쓰라는 건데요. 그런데 일부 소비자는 게임만 되면 상관이 없고 일부 소비자는 다운로드로 사니 별로 상관이 없겠지만 일부 소비자는 패키지를 소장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패키지에 오타가 있는 게임이 일부 있다면 아마 소비자는 좋아하겠죠. 레어 아이템이니까요. 그런데 수백만 장이 다 잘못됐다는 건 결국 결함 상품이란 겁니다.
유저들은 이를 반기지 않지요. 특히 일본 시장은 이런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일본 판매가 유난히 저조한 이유는 이것도 한몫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고객의 변화인데요. 97년작 파판7은 게임 내용도 충실했지만 영화 같은 무비와 그래픽도 사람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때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경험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FF7이 영화 같은 게임을 표방한 후 많은 회사들은 이를 따라 영화 같은 게임을 냈고 이에 사람들이 질리기 시작하자 여러 게임 회사들은 점점 게임의 플레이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파판7 리버스는 영상도 훌륭하고 게임 플레이도 좋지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스토리만 보고 싶다면 굳이 게임 플레이가 필요 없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개중에는요, 영상만 봐도 괜찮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튜버가 탄생한 이후 일부 플레이어는 플레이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화려한 동영상이 보여주는 영화 같은 게임을 다른 방식으로 즐기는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영상이 아니라 게임 플레이에 집중한 게임들이 더 성적이 좋아요. 일본에서 리버스의 판매량이 하향 곡선을 그리는 와중에 리버스의 판매량을 제친 게임이 하나 있는데 이름이 유니콘 오버로드입니다. 스퀘어 에닉스와는 비교도 안 되는 영세기업, 자체 마케팅망도 없는 바닐라웨어가 개발한 게임이죠. 그런데 이 게임 공교롭게도 유튜브로 보면 재미가 없습니다. 직접 해야 할 재미가 있는 플레이 위주의 게임이죠. 현재 판매량이 폭증했던 팰월드라던가 유니콘 오버로드 같은 게임이 영상보다는 플레이에 집중했다는 것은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게임 산업의 패러다임이 또 바뀌는 것은 아닌지 유심히 지켜봐야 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 특히 콘솔 게임 시장으로 대량의 유저가 이동하는 현재 한국 게임 시장은 말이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